세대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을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죠. 그리고 그 땅을 이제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각 지파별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비를 뽑아서 그 자손들, 그 지파의 그 숫자에 따라 그 땅을 분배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땅을 분배하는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17장의 말씀은 므낫세 지파, 요셉의 첫째 아들 므낫세 지파에게 하나님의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땅을 분배하는 데에 있어서 한 이야기가 소개가 됩니다. 바로 그 이야기는 슬로브핫의 집안, 그 가정의 이야기가 소개되는데요. 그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들 5명을 낳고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5명의 딸들은 오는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요구하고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세의 명령에 따라 우리 자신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오늘 여호수아와 그 회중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그렇다면 슬로브핫 딸들이 모세로부터 받은 그러한 이야기, 명령은 어떤 것인지, 약속받은 그 내용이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한번 그 이야기를 찾아보기 원하는데요. 민수기 27장 말씀에 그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민수기 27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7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42면쯤에 있습니다. 민수기 27장 1절에서 4절, 구약성경 242면쯤에 있습니다. 네. 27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만 5명을 낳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에 보니까 광야에서 자기 죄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광야에서 자기 죄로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뜻 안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수명이 다 되어서 죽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죠. 그 말씀대로 그 슬로브핫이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이 어떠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죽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의 죄, 즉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누구나 다 죽음을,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딸들은 기업을 달라고 요청을 할 때 자신의 아버지 슬로브핫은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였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라의 무리는 어떠한 성경에서 어떻게 나오냐면요, 하나님이 세운 모세와 아론을 인정하지 않고 대적을 한 무리가 바로 이 고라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제사 방식을 무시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땅에 삼켜지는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신의 아버지들은 고라의 무리와 그 고라의 무리의 선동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고 그 슬로브핫 자신의 아버지는 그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지 않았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슬로브핫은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그 무리에 들지 않았고 결국 나이가 들어서 정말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했는데 어찌하여 자신들에게 아들이 없다라는 이유만으로 자신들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종족에서 삭제하고 기업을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오늘 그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가부장 제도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옛날에 가부장 제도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장남이라든지 아들에게 부모님들의 재산이 많이 이렇게 상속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처럼 가부장 제도 아래 있었던 것이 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러다 보니 땅의 대표성을 지닌 남자들에게 그 땅을 분배하게 됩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은 남자를 낳지 않고 딸들만 낳았기 때문에 이 땅 분배에 있어서 제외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딸들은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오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할 때 조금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땅의 개념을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나라 개념 안에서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 당시 히브리적 사고 속에서 히브리적 사고 안에서 이 땅의 개념을 받아들이고 오늘 이 말씀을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에게 있어서 땅의 개념은 부동산, 투기, 아파트를 사고 팔고 하면서 이러한 재테크의 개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팔고 땅을 많이 사고 집을 많이 사는 것은 어쩌면 자신의 재산을 좀 부풀리기 위한 그러한 모습들이 사실 우리나라 안에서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개념으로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히브리적 사고 안에서 이 땅의 개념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히브리적 사고 속에서 땅은 어떠한 개념이 있을까요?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땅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땅을 내 거, 너 거 하면서 이렇게 사고 팔고 하지만 히브리적 사고 안에서는, 성경에서는 땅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땅을 처음으로 약속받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와 너의 후손 그리고 너의 자손들에게 땅을 약속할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를 필두로 한 출애굽 2세대들이 들어간 이 가나안 땅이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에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땅을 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랑 생활을 하고 있던 아브라함, 갈 바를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 그에게 너와 너의 후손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레위기 25장 23절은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토지를 팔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팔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토지에 거류하는 우리는 거류민이요 동거인으로서 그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거처가 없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면서 옆에 강대국들의 위험과 두려움 속에서 유랑하다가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삼아 그 땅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즉, 땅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은 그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될 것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유랑 생활을 하면서 그러한 위협이 있죠. 다른 나라의 왕들로부터 자신이 죽을 수 있게 되자 결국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러한 거짓말을 시킵니다. 즉, 땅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보호함을 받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그 땅 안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8편 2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은 높은 성벽을 쌓아서 그것으로 산성으로 삼아 자신들을 보호하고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죠. 험한 골짜기에 성을 지어서 요새로 만들어 안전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산성이 바로 하나님이요, 요새가 바로 하나님이요, 그들의 피할 반석과 바위는 바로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슬로브핫 여인들이 회막문 앞에서 모세와 그리고 엘르아살과 많은 지휘관들 앞에서, 많은 회중들 앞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회막문 앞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기업을, 그 땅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의 기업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땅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이 오늘 슬로브핫, 이 슬로브핫 딸들이 요청하지만 이 슬로브핫의 입장에서 한번 이 말씀을 좀 바라보면, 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애굽에 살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노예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겠다라는 그 말씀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그 애굽에서 나왔던 인물이 바로 오늘 말씀의 슬로브핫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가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라 자손들은 그 광야 생활을 하며 그 어려움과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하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마지막 수명을 다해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던 사람이 바로 이 슬로브핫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았던 슬로브핫, 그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는다면 그 딸들은 결국 다 뿔뿔이 흩어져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되고 결국 그 아버지의 기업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은 끝까지 아버지의 신앙으로부터 물려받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산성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그 땅을 달라고 오늘 간곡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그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까 찾은 민수기 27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7장 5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사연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딸들의 말이 옳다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새로운 규정을 주시죠. 바로 어떠한 규정이냐면 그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만약 딸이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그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바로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오늘 그 기업을 물을 수 있도록, 즉 하나님이 그 집안에 계속해서 함께할 수 있도록 그러한 새로운 법을 제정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슬로브핫 딸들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엘르아살과 그 회중들을 대표하는 지휘관들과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의 산성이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요새가 되어 주시옵소서, 항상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간구해야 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진정 이 땅의 참 산성이요 참 반석이요 참 요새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슬로브핫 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달라고 간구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구하고, 이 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에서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슬로브핫 여인들은 어떠한 사회적 제도 안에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기업으로 얻지 못하게 되자 간곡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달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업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딸들이 구했던 그 기도의 제목처럼 우리의 삶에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